우와, 이 광산 진짜 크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사건이 일어난 곳이에요. 6일 전 동료 몇 명을 데리고 외출했었죠. 근데 돌아와 보니 남아서 이곳을 지키던 동료 4명이 사라졌어요. 사람을 데려와 광산을 뒤졌지만 그들을 찾을 수 없었어요. 도무지 갈피를 잡을 수 없어서 도움을 청한 거고요.
그러니까 광부 4명이 실종됐다는 거군.
네, 저희 조원 10명 중에 용이와 대일, 대희, 소무가 사라졌어요. 다 제 밑에 있는 녀석들인데 말이죠.
광부들은 대개 건장한 사내들이지. 네 사람이 다른 광산으로 간 건 아닐까 싶은데.
그건 아닐 겁니다. 이 일대에는 자리 잡을 만한 곳이 없어요. 오면서 다른 광산도 보질 못했고요.
광산이 이렇게 큰데 샅샅이 뒤져보셨나요?
빠짐없이 다 찾아봤네. 관객 밑도 다 찾아봤어. 장정 넷이 땅속으로 꺼질 리도 없잖나.
현장을 봐야 알 수 있겠군.
알겠습니다. 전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찾아봐 주십시오. 단서를 찾으면 꼭 알려주시고요.
장정 넷이 갑자기 실종되다니 이상하네. 그냥 도망친 거 아닐까? 어, 저기 봐! 저게 뭐지? 흩어진 윗도리하고 바지.
광산 안에 널브러진 옷가지라. 분명 대웅 씨와 동료들 거겠지.
하나, 둘, 셋, 넷. 응, 맞아. 전부 윗도리 10벌이랑 바지 10벌이야. 이건 갈아입을 옷이겠지? 봐봐! 대웅 씨도 똑같은 옷을 입고 있잖아.
6일 넘게 나가 있으면서 갈아입을 옷도 안 가져갔다니.
주위에 세수할 때 쓰는 수건이랑 비누 열매도 있고 허리에 차는 도구 가방도 있어.
세면도구와 광석 채굴 장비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 짐도 안 챙겨간 거지?
맞아. 아니, 채굴용 곡괭이 4개가 없어졌어. 연장은 챙겨갔을 가능성이 크지. 연장은 챙기면서 생활용품 챙길 시간은 없었다. 그건 말이 안 되지.
짐도 없이 연장만 챙겨서 나가는 건 무슨 상황일까?
일단 가까운 곳에 일하러 간 거라면 짐이 필요 없지. 하지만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았으니 그건 아닐 테고. 본인들의 의지로 떠난 게 아니라면 짐 챙길 여유 같은 건 없었을 수도 있어.
뭐?
그럴 가능성이 커. 자세한 걸 알려면 단서가 더 필요해.
자발적으로 떠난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잡혀갔을 수도 있다는 거지? 기록해뒀다 대웅 씨한테 알려주자. 어?
균이, 뭐 보고 있어?
왔구나. 마침 잘 왔어.
뭔가 발견한 거라도 있나?
여기 광석이 있어요. 이걸로 단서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광석? 그게 실종 사건이랑 무슨 상관인데?
그건 해보면 알 거야. 잠깐 기다려.
엄청 집중하고 있어. 뭘 하려는 거지?
보인다. 어른 4명이 아이로 보이는 사람을 따라 광산구역을 나갔군.
아이? 광산에 웬 아이?
나도 모르겠어.
그리고 보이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말 그대로 눈에 보인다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아무한테도 안 알려줬거든. 사실 난 광석의 기억을 볼 수 있어.
에?
추측과 짐작이 아니라 실제로 보인다는 건가?
방금처럼 손을 돌 위에 올려놓으면 되는 거야?
응, 내가 봤을 땐 광석도 기억이 있는 것 같아. 그것들은 가끔 주변에서 일어난 일을 기록해서 손을 올려놓고 마음을 느끼면 그 기억들이 보이지.
아, 짱이다! 그럼 모든 일을 알 수 있겠네?
어떤 광석인지도 봐야 해. 광석마다 기억력이 조금씩 다르거든. 철광석이나 백철처럼 흔한 것들은 거의 기억이 흐릿해서 쓸모가 없어. 근데 콜 라피스나 수정은 기억력이 더 강하고 기록돼 있는 장면도 훨씬 선명하지.
돌을 눈으로 삼는다라. 재밌군. 아주 희귀한 능력이야. 대용 씨가 곤균 씨를 부른 건 정말 현명한 처사였어.
<laughs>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네요. 제가 본 바에 따르면 그분들은 아마 이 길을 따라간 것 같아요.
이 길은 북쪽으로 향하니 따라가다 보면 광산구역을 벗어나게 되지.
북쪽으로 갔다는 단서를 기록해서 대용 씨한테 알려주자.
여기서 일하는 사람인가?
네, 맞아요. 실종 사건을 조사하러 오셨죠? 부탁입니다. 제발 모두를 찾아주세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어요. 그날은 하늘이 유독 흐렸고 반장이 동료들 몇 명과 함께 일하러 나갔죠.
전 다른 동료 4명이랑 광산 근처에 남아 일하다가 중간에 잠깐 게으름 좀 피웠어요. 진짜 아주 잠깐이었어요. 맨 안쪽 텐트에서 자고 일어났더니 다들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분명 조금 전까지도 같이 얘기했는데 갑자기 그냥 없어졌다고요. 설마 다음은 제 차례 아니겠죠?
텐트 안에 숨어있던 사람은 멀쩡하고 밖에서 일하던 사람은 없어졌더라. 설마 작업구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소름 돋아. 작업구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단서도 기록하자. 단서를 꽤 많이 찾았어. 이제 대웅 씨한테 보고하러 가자.
돌아왔군요. 뭐 알아낸 거 있습니까?
근처에서 단서 3개를 찾았다네. 첫 번째 단서는 곡괭이 4개가 사라졌는데 생활용품은 하나도 줄지 않았다는 걸세. 그 광부들은 자발적으로 떠난 게 아니라 누군가가 데려간 거지.
데려갔다고요? 하지만 누가 광부들을 데려간답니까?
두 번째 단서는 광산구역엔 원래 광부 5명이 있다는 거야. 그중 작업구역 밖에서 게으름 피우며 자고 있던 한 명이 깨어나 보니 동료들은 사라지고 없었다는군. 작업구역에 있던 사람은 모두 사라졌지만 쉼터에 숨어있던 사람만 멀쩡한 걸 보면 사건은 작업구역에서 발생한 듯하네.
그러고 보니 범이가 게으름 피웠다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 작업구역에 들어와서 그들을 데려간 겁니까?
그게 바로 세 번째 단서일세. 곤균 씨의 특별한 방법으로 예측해본 결과 그자들은 한 아이에게 이끌려 광산구역을 떠난 것 같아.
아이요? 이 근처엔 인가가 거의 없어서 광산에 아이가 올 리는 없을 텐데.
근데 광부 4명이 진짜 어린애 한 명을 따라갔다니까.
그들은 어디로 갔죠?
우리의 추측에 의하면 길을 따라 북쪽으로 가서 광산을 벗어나 유적 방향으로 간 것 같군.
북쪽이요? 바로 사람을 데리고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조사도 떠밀었는데 찾으러 가는 건 우리가 해야지. 빨리 가면 따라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잠깐, 사건이 발생한 건 6일 전. 걸어갔다 해도 이미 멀리 갔을 거야.
아, 그건 그렇네요. 그럼 이렇게 하죠. 전 일꾼들을 데리고 멀리 있는 인가에 가서 알아볼게요. 광산을 벗어나 머물 만한 곳은 몇 집뿐이니 이건 우리한테 맡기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계속 단서를 추적해 주세요. 각자 조사하다가 중간에 못 만나면 망서 객잔에서 합류하는 걸로 하죠.
좋네.
그럼 저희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계속 조사해보고 저 사람들은 근처 인가에 가서 수소문해본다는 거지?
맞아.
근데 광산은 더 이상 단서가 없는데 북쪽으로 가봐야 하나?
잠깐, 한 명이 없어.
에? 아참! 균이가 아직 조사하고 있잖아. 가서 불러오자. 응? 아직도 여기 뒤지고 있어? 찾을 만한 단서는 다 찾았다고. 출발하자.
아, 미안. 이건 내 사적인 일이야. 난 용 진압석이란 옥석을 찾고 있어.
용진압석? 용진압석은 보통 단조할 때 쓰이는데 그건 왜 찾는 거지?
잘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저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요 며칠 계속 정신이 멍하고 이름이랑 주소 말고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무언가를 하기도 전에 까먹은 것 같아서 사실 계속 불안했어요. 아, 도저히 기억이 안 나요.
아! 뭔지 알아! 뭔가 까먹은 것 같은데 그게 뭔지는 기억 안 나는 거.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라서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시장을 둘러보다 우연히 누가 용진압석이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마치 제가 해야 할 일이 그 돌과 관련된 것처럼 아주 익숙했죠. 그래서 그걸 찾으려고 한 거예요. 그 돌을 손에 넣으면 뭘 하려고 했던 건지 기억날지도 몰라요.
그렇군. 기회가 된다면 이번 여정에서 나도 그 돌을 한번 찾아보겠어.
진짜요? 정말 감사합니다, 종려 선생님.
별거 아니니 신경 쓰지 마시게.
이제 출발하는 거야?
칭암 거연에서 북쪽으로 가면 성법 관문이 나와. 만약 그 길로 갔다면 분명 흔적이 남았을 거야.
좋아, 빨리 가보자.